염해일의 팔순기념으로 장가계 여행을 왔습니다. 사박 오일간의 여행을 모두 마치고 오늘 마지막 날입니다. 내가 잡는 호텔 방에서 에, 외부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은 구름이 많이 끼네요. 에, 저쪽에 구름 속에 들어있는 저 산이 중국의 에, 유명한 에, 천문산입니다. 지금은 여기서 잘 안 보이네요. 그리고 이 여기 앞에 보이는 것이 장가계 시내, 장가계 시내에 아파트들이 많이 들어서 있습니다. 그리고 단독주택들도 앞에 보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호텔 앞에는 지금 차들이 다니, 큰 도로가 있어서 차들이 다니고 있습니다. 그리고 에, 도로에 아주 정비가 잘 되어 있습니다. 숲이 우거져 있고 화단이 좋습니다. 장가계가 중국이 많이 발전했습니다. 이번에 와서 내 십 년 전에 에, 장가계 여행을 왔었는데 그때보다 어, 지금 여행을 오늘 마지막 날인데 어, 에, 아주 많이 발전했고 관광지도 많이 개발돼 어, 지금 어, 호텔 방에서 오늘 세 시 반에 일어나 가지고 온몸 운동을 마치고 어, 목욕까지 모두 마치고 지금 어, 아침 일 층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어, 여기가 내가 잡는 어, 호텔의 방입니다. 방이 굉장히 잘 돼 있죠. 어, 아주 잘 돼 있습니다. 어, 내가 한 그 나라를 여행을 했습니다. 어, 지금까지는 집사람과 함께 여행을 왔습니다만은 이번에는 에, 집사람이 에, 다리가 어, 좋지 않다고 하면서 만약에 여행을 갔다가 오면은 또 병원에 해서 이번에는 나 혼자 왔습니다.
가야 된다고
어, 지금 이 인실에 나 혼자 지금 자는 여 침대입니다. 침대가 둘이 올 때는 떨어져 있디, 에, 혼자 자니까 침대 두 개를 붙여놨네요. 붙여놨 그리고 이 침대도 좋고 그렇습니다.
아주
그리고 시설이 아주 잘 돼 있어요. 아, 여기가 어, 호텔 에, 욕실입니다. 욕실에 요거는 에, 목욕탕인데 내가 어, 사 박 동안 자면서 욕실에 물을 받아서 어, 몸을 푹 담갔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그 다음에 여기 화장실이고 요, 요 안에 보면은 에, 또 샤워실이 되어 있습니다. 샤워실도 아주 시설이 잘 되어 있어요. 에, 목욕탕에서 몸을 담근 후에 샤워실에 와가지고 샤워를 하고 하루 일과를 시작했습니다. 어, 들어오는 출구에서 여기에 지금 에, 포트가 있어가지고 물을 매일 에, 세 병씩 만들어 가지고 하루 종일 에, 물에 들어가는 거는 에, 꿀에 절인 생강과 홍차를 넣어 가지고 내가 하면 십팔 년 간이 씻고 십팔 년 전부터 먹던 물입니다. 저 물 만드는 것도 하루에 일과에 들어갑니다. 그래 먹으니까 너무 좋습니다. 지금 어, 식당으로 어, 내려가겠습니다. 지금 어, 여기가 어, 내가 잤던 방입니다. 에, 팔로 사오, 팔로 나의 호텔 방입니다. 여기서 쭉 해가지고 어, 엘리베이터로 내려갑니다. 여기가 오 층입니다. 오 층인데 엘리베이터로 일 층으로 내려가겠습니다. 요거, 여기가 어, 엘리베이터입니다. 엘리베이터가 두, 양쪽 두 대씩 네 대가 있네요. 내려놓고, 어, 어, 이쪽에 왔네요. 여기 왔네요. 어, 여섯 시 반에 아침 식사거든요. 지금 여섯 시 이십 분입니다. 일 층을 눌리고, 어, 닫고, 어, 지금 일 층으로 내려가겠습니다. 어, 일 층에 도착했네요. 일 층 식당으로 가겠습니다. 일 층에도 이쪽에는 혼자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예, 여기에는 예, 호텔 로비입니다. 호텔 로비가 웅장하고 화려하지요. 어, 아주 오 성급 호텔이라고 합니다. 아, 최고 좋은 호텔이라요. 어, 여기가 식당입니다. 아마 식당에 벌써 들어와서 식사하고 있네요. 어, 요거 에, 홀의 모습인데 아주 화려하지요. 어, 최고 좋은 호텔이라고 합니다. 내가 어, 대구에 있는 미주 어, 시청 옆에 있는 미주 여행사에서 신청해 가지고 여행을 왔습니다. 내가 오십여 개국을 다니면서 거의 미주 여행사하고 어, 신청을 해가지고 왔는데 그것을 너무 잘해요. 여기가 지금 식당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밤에 여섯 시 반 돼가지고 식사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저도 식사를 하겠습니다.